사람이 없어. 아, 아무도 몰라.
고향에서도 몰라. 고향에서도 잘 몰라.
네, 그래서 문재인 그분 그 그러셔가지고 제가 좀 트라우마가 있으신 것 같고, 그리고 너무 또 이제 보니까 여러분들 부정선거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. 왜냐면 부정선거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은 잘 몰라요. 그러니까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. 예전에 보면 티비 프로그램 중에 고등학생들이 옥상에 나와가지고 자기 막 하소연하고 그런 프로그램 있었어. 우리 강준웅 대표 이렇게 판 깔아준 거예요. 여러분들 부정에 대해서 생각하고 여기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. 알겠어요? 여기서 부정적인 거, 네거티브한 게 아니에요. 부정의, unrighteousness에 대해서 얘기하시다 여기 나와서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. 자, 하나 할게요. 사법고시 왜 없앴어? 어?
저끼리 해물라 그러.
아니, 고시 폐인 없앤다고, 고시 낭인 없앤다고 사법고시 없앴는데 그분들이 왜 고시 폐인이야? 노량진에서 공부 정정, 정직하게 하고 거기 있는 경제생활 다 돌리는 사람들이 그분들인데 왜 고시 폐인이야? 사법고시 없애고 로스쿨 만들었어. 로스쿨 만들면 다섯 번 시험 못 봐서 떨어지면 그 사람들 기회가 없어요. 완전 고시 폐인 만든 제도가 지금 로스쿨이에요. 이거 부정 아니에요? 이거 부정 아니에요? 그리고 어느 날 그 컵밥 먹으러 가서 또 쩝쩝거리면서 먹으려고. 근데 컵밥 먹으러 가니까 거기에 어느 한 학생이 물어봐. 아, 저기 문재인 대통령님, 아, 문재인 저기님, 예, 최고위원님, 저 사법고시 부활시켜주면 안 돼. 그러니까 그분이 그래요. 그 여야가 합의해가지고, 여야가 합의해서 안 됩니다. 야, 임마, 그럼 여야가 합의해서 다시 통과하면 될 거 아니야, 이씨. 어? 언제 우리가 없애달라 그랬어? 자, 사법고시 여러분 부활 외치는 거야. 사법고시! 사법고시! 아, 제가 너무 조금 너무 사실 적시를 해가지고, 요, 요즘에 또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게 있어. 그러니까 김소연 변호사님, 박주현 변호사님, 저 당하면 저 도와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. 문 대통령에게 한마디만 부탁할게요.
대통령 아니라.
그러면, 아, 문 대통령 아니면 제가 제 아는 친구, 제 아는 친구 성은 성이 조씨예요. 이름은 현병이. 내 친구 조현병아. 현병아! 여러분, 제가 현병하면 현병아 해주세요. 현병아! 현병아! 제발! 아무것도 하지 말고 국수만 먹어! 제발! 제발! 아무것도 하지 말고 현병아! 국수만 먹어!
국수만 먹어!
내일 나 교회 갈 건데 우리 우리 교회 잔치국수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그래서 야, 어떤 죄를 져도 예수님은 회개하면 받아주신다. 어? 내일 나랑 같이 교회 가자. 내 국수 쏠게. 그리고 윤미향도 데려와.
걔는 내가 냉면 사줄게. 따뜻한 국수 먹으면 땀을 너무 흘려. 아, 너무 더러워. 아, 너무 더러워. 아, 나 시험 들어. 내일 <laughs> 나 교회 가는데 잠실역 칠 번 출구로 아홉 시에 나오면 현병아, 내가 너 같이 교회 갈게. 여러분들, 제가 대한, 내가 보니까 그 홍수환 대통령, 홍수환 저기가 선수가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그러니까 그 홍수환 어머니가 이 말했어요. 그거 기억나요? 수환아, 대한 민국만세가 아니라 대한국민만세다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영웅입니다. 제가 대한국민 하면 만세 외쳐주세요. 대한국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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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현병아 내일 보자.